자, 몇 년 전에 이런 얘기죠. years ago, 몇 년 전이죠. 에서 대학교에서, 시카고 대학교에서 되겠습니다. 의대입니다. Medical School. 여기에서 나는 be fortunate to, 자, 운 좋게 또 뭐뭐 하다, 뭐 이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 좋게도 이렇게 be selected as까지 갈까? 뭐뭐로서 선발되는 거야. 선발되었어요. 가장 좋아하는 교수로 선발되었어. 그 다음에 자, 이것은 가장 큰 영광이었어요. 우리 교수들이 받는 거죠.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영광 중에 하나였어. 뿅 이거. 아, 우리 모두가 원했지. 슉, 슉. Be recognized, 인정받는 거야. 인식되다. 우리 학생들에 의해서 인정받기를 원했어. 우리 모두가. 그날입니다. It was recommended. 상이. 아, announced구나. Announced. 발표되는 거 수동이네. 상이 발표되던 바로 그날 되겠습니다. 내가 that I had won 되겠습니다. 그날 내가 받았어. 상을. 아이고, 이 상이네. 내가 상 받았어. 상 받았어. 상이 발표되던 상, it was announced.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봐야 되겠네. 가. 진. 내가 won. 내가, 뭐죠? 상 받았다고 발표가 되었어요. 바로 그날에 모든 사람들은 행동했어. Nicely 되겠습니다. 친절하게, 상냥하게 행동했어요. 나를 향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날 향해서 친절하게 이제 행동했어요. As 하듯이 그들이 usually 평상시에 대개 did 하듯이. 그럼 요거는 이제 그 act, act의 대동사구나. did act의 대동사네. 아, 그런데 말이야. No one said anything to me about the award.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 나에게. 상에 대해서는 아무도 나에게 얘기를 해주지 않았지. 나는 감지했어. 느꼈어. 무언가를 그들의 미소 뒤에 있는 무언가를 난 느꼈지. 그리고 something they weren't saying. 그들이 말하고 있지 않은 그 무언가. 그죠? 이렇게. 요렇게. 이 동격이죠, 동격. 무언가인데 그들이 말하고 있지 않은 그 무언가를 느꼈지. 미소 뒤에서. 그들의 미소 뒤에서. 그 다음에 자, end of that day. 그날 끝을 향해 가는 거야. 그날 끝날 무렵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무렵에 gorgeous, 아주 멋진 요렇게 그 꽃다발이야, 꽃다발. 꽃다발이 도착했어. 사무실에. 내 사무실에. 누구로부터 도착한 거야? 누구부터 온 거냐면 내 동료 있어요. 동료. 내 동료가 있는데 동료들 중에 한 명으로부터 도착했어요. 자, 그 동료가 도대체 누구냐? 이건 동격입니다. 이 동료는 뭐냐면 아동 정신과 의사예요. 아동 정신과 의사였어요. 카드에는 적혀 있었어요. 카드에 적혀 있었다. 정말로 jealous. 질투나는 거야. 정말 질투가 나요. 축하합니다. 어쨌든 질투나지만 어쨌든 축하해요. 자, 그 순간부터라는 얘기죠. 그 순간부터 쭉 나는 알았지. 나는 믿을 수 있다는 것을. 그 남자를. 나는 그를 좋아했습니다. For 뭐 때문에?
Real. 이게 진짜의, 진실의, 진실이 진짜의. 너무 진짜, 진실이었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진정성 있는. 이게 뭐 진짜이란 뜻이에요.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항상 that이라고 느낍니다. 이거 생각하다, 느끼다. Feel. 생각하다, 느끼다. That이라고 생각하고 느끼고 있어요. 나는 알아요. 그가 어디에, 아이고, 서 있는지. 나 알아. 그가 어디에 서 있는지. 그죠? 그리고 feel safe around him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느껴요. Around him. 그의 주변에 있으면. 그 사람 주변에 있으면 안전하게 느껴. 이렇게. 이렇게. 왜냐하면 그는 보여줬으니까 그의 진정한 셀프, 자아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